안녕하세요. 불타는 고구마가 되었어요. <laughs> 이번 크림 어저께 발랐더니 점점 빨개지네요. 오, 장난 아니죠. 리프팅 감이 아주, 아, 여러분들 지금 공, 예약 공고하고 있는 마법 앰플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제가 써보고 너무 좋으니까 막 제가 막 너무 자랑을 막 하게 돼서. <laughs> 근데 여러분들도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그냥 자연 친화적이잖아요. 그냥 아로마 제품이니까 아무리 써도 뭐 걱정 없이 그렇게 쓰실 수 있고, 그리고 아로마 제품들의 단점이 뭐였냐면 즉각적인 효과라던가 우리가 막 확 느끼는 어떤 그런 느낌이 별로 없었어요. 아로마 제품들이. 근데 캐롤프랑크 제품들은 모두 다 딱 바르자마자의 느낌이 있어요. 그게 아마 그 캐롤 여사의 그 특수 그 조제 기법? 음, 아로마 자체를 직접 추출하고 그리고 그걸 믹싱하고 이런 기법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아무도 쫓아할 수 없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아로마에 흠뻑 빠져 있는데, 그냥 제가 지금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 여담 하나 해드리면, 어저께 제가 모기를 밤새 정말 사방팔방 엄청 많이 물렸거든요. 그래서 모기를 잡으려고 새벽에 일어났는데 모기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간지러워서 칸센트 이 미스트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손등 이렇게 물린 데마다 이거를 다 뿌리고 잤거든요. 저는 여기가 정말 이렇게 부었었어요. 제가 모기를, 모기에 물려도 제가 케로이드잖아요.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이렇게 쏙 가라앉았어요. 정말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너무 놀라워요. 저는 요즘에 눈 뜨면 이 칸센트는 그냥 산림욕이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눈 뜨면 이걸 먼저 뿌리고 하, 향 맡고 시작하고, 자기 전에 뿌리고 향 맡고 자고. 그러니까 요새는 어, 너무 하루가 상쾌한 거? 그런 느낌 들거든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뭐 때문에 왔냐면, 어, 마법 앰플과 그리고 여러분께, 어, 정품은 처음 공개하는데 이 액티브 세럼, 얘를 마법 세럼이라고 여러분 불러드릴 거예요. 마법 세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최고급 관리, 그게 바로 요 엠티에스 관리거든요. 이거는 제가 기존에 여러분들 황동 롤러, 어, 했었잖아요. 황동 롤러는 황동으로 되어 있는 거라서 뜨거운 물로 소독하고 세척하고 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나와 있는데, 얘는 마이크로칩이에요. 그러니까 일명 마이크로라는 것 자체는 플라스틱 같은 그런 거잖아요. 그런 쇠 같은 그런 침이 아니라 마이크로 칩으로 되어 있는 애라서, 어, 훨씬 더 침투도 좋고 그리고, 어, 데미지도 덜 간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일회용으로 되어 있어요. 일회용. 일회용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나 이런 데 다 들어가서 봤더니 개인이 사용할 때, 뭐 여러 명이 같이 사용하진 않고 개인이 사용할 때는 알코올로 이렇게 담갔다가 소독하고 그리고서 잘 놔두시고 이렇게 딱 이렇게, 어, 외부에 많이 노출되지 않게 잘 놔두시고 사용을 하셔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지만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시는 부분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밖에 얘기해 드릴 수 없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제, 그 바늘의 그 굵기는 영 점 이오예요. 영 점 이오가 가정용이거든요. 그래서 요 엠티에스로 관리를 하는 거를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엠티에스 관리할 때도 정말 여러분들이 이번에 관리할 때 너무너무 좋은 게 칸센트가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칸센트는 여러분 항균, 소독 뭐 이런 거에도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무좀도 좋, 무좀에도 좋고 이런, 이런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하면서 소독에 되게 예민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칸센트를 계속 뿌리면서 하면 아프기도 덜 아프고, 그리고 소독 효과도 있고 일석이조. 어, 그리고 재생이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되고. 그래서 오늘은 마법 앰플과 칸센트와 마법 세럼을 가지고 엠티에스 최고급 재생관리하고 이후에 진정관리까지 해, 진정관리하면서 모공 관리까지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같이 해볼게요. 일단은, 어, 집에 있는 요거 있으시죠? 아하 토너. 아하 토너로 각질 정리 먼저 해줄게요. 여러분들 아하 겔 해주셔도 되고 아하 토너 해주셔도 되고 아하 패드로 또 닦아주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은 아하 토너로 일단 각질 정리 이렇게 먼저 해주고, 저는 어저께 이 번 크림을 양을 한 이만큼 정도 발랐어요. 요만, 이만큼. 그럼 꽤 많이 발랐죠? 그 정도 발랐더니 얼굴이, 어, 계속 좋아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반응도 되게 빨리 오는 것 같은 느낌? 음, 그래서 지금 불타는 고구마가 돼가고 있어요. <laughs> 이런 상태에서 이제 엠티에스까지 해주면 얼마나 더 좋아질까? <laughs> 그런 기대를 하면서, 자, 일단은 요렇게, 어, 아하 토너로, 아하 토너로 얼굴 닦아줬고요. 그리고 칸센트랑 전, 정수랑 같이 해놓은 미스트로 손, 손 소독제 여러분 소, 필요 없어요. 얼굴 뿌리면서 호흡하세요. 하, 너무 상쾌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엠티에스 기계를 뜯어볼게요. 저도 이거는 오늘 처음 쓰는 거거든요. 저는 매일 황동롤러 했었잖아요. 그리고 근데 이거는 저도 처음 써요. 자, 이렇게 비닐을 여기 뒤에 요거를 벗겼더니, 아, 이것도 있네요. 이런 중간에 이, 이거 이게 있네요. 그럼 얘를 소독을 하고 여기다 도로 넣고 이걸로 이렇게 딱 닫고 테이프 같은 걸로 하나 딱 해서 이렇게 밀봉해서 여러분 요거 보관하시면 되겠네요. 어, 좋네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러분 침 보이세요? 안 보여요. 침, 어, 이렇게 하니까는 약간 오돌도돌한 느낌은 있지만 침도 안 보일 정도로 미세해요. 그래서 별로 아프지는 않으실 거예요, 크게. 자, 이렇게 먼저 하고, 그리고 얼굴에 마법 앰플을 먼저 대충 발라주고, 그리고, 어, 엠티에스를 하면서 또 조금씩 더 발라주면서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자, 마법 앰플. 저는 지금 요만큼 남았거든요. 스포이드로, 스포이드로. 자, 저희가 엠티에스를 하는 이유는 보다 나은 효과를 얻기 위해서, 극대화하기 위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실 때만은 제품을 아끼지 마세요. <laughs> 듬뿍듬뿍. 일단은 전체적으로 듬뿍듬뿍 발라줄게요. 자, 나는 여기에 기미가 있어요. 나는 콧등에 모공이 너무 넓어요. 저는 턱에 맨날 뭐 그날만 되면 엄청 나요. 그래서 여드름이 있어요. 있는 상태에서 엠티에스 하시면 돼요. 좀 듬뿍 이렇게 발라놓으신 상태에서 더 이제 또 바를 거니까 그냥 놔두시고, 그리고 이제 롤러를 칸센트로 소독 한번 할게요. 칸센트로 소독 한번 하고, 자, 롤러는 여러분 방향을 다 바꿔가면서 물 밀어줘야 피부를 촘촘촘촘하게 얘가 밀어주거든요. 일단은 위아래로 볼, 이 두꺼운 부위부터 하셔야 여러분들 아픈 걸 덜 느끼거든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힘을 꽉 누르고 하느냐 아니면 그냥 슬슬슬슬 하느냐에 따라서도 흡수도 다르고 통증도 달라요. 자, 위아래로 먼저 하시고, 자, 나는 여기 팔자가 문제야. 그러면 그 부분은 좀 더 하세요. 자, 세로로 했죠? 그럼 이제 가로로. 가로로. 이게 잘 굴러가서 롤링이 되게 잘 되네요. 가로로 촘촘하게, 턱선도 촘촘하게. 인중이 제일 좀 따가워요. 그리고 콧등도. 왜? 살이 없으니까. 콧등. 여러분들 콧등에 딸기코 많으시죠? 모공 마-, 넓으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도 콧등도 해주시고. 자, 이래서 지금 좀 말랐잖아요. 그럼 마르면은 좀 더 아프고 따갑거든요. 그럴 때 칸센트를 뿌려줘요. 그러면은 칸센트에 약간 좀 그 항균 이런 성분이 되는 민트 그런 느낌이 있어서 시원하고 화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따가운 기, 김도 좀 더 누그러들어요. 그래서 저는 콧등에 주근깨가 있거든요. 그래서 콧등을 좀 밀어주고, 콧등 아파요. 따가워. 살이, 살이 없으니까. 자, 이마. 저는 이마에 자꾸 보이세요? 약간 이렇게 쥐젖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자꾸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건 그냥 제 느낌인지도 몰라요. 이, 요즘에 이거 칸센트 쓰면서 이게 좀 작아진 느낌? 사이즈가? 음, 나만의 느낌일 수도 있는데 좀 더 제가 임상해보고 여러분들 말씀해 드릴게요. 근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가로로 이제 그 세로 했으니까 가로로 또 밀어주고 밀어주고. 자, 이쪽은 지금 안 했거든요. 칸센트 뿌려주고 위아래. 자, 어, 빨개지기는 하는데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어, 빨개서 아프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자, 세로 하고 가로.
가로, 눈 밑, 눈 밑에 자글자글하게 여러분들 주름 생기잖아요. 음. 그런 부분은 조금 더 해주는 거죠. 눈 밑에, 코 옆에. 저는 여기, 여기 모공 있죠. 여기, 여기 모공이 자꾸 세로로 늘어져. 늙어서 그런가 봐요. 턱선이 처지니까. 자, 그리고 콘센트 한번 또 중간중간에 따가우면 뿌려요. 그리고 이제 사선 갈게요. 사선. 이렇게 사선. 사선으로. 자, 이쪽 사선 갔죠? 이쪽 사선. 그러면 또 이쪽 사선 가야죠. 이쪽 사선. 어? 내가 사선 갔나? 안 갔나? 뭐 기억 안 나면 또 하세요. 그거 뭐 법칙 없거든요. 음, 이게 또 뭐 얼굴이 잘못되거나 막, 막 그런 기계가 아니에요. 얘도 자연 치유거든요. 일부러 니들, 니들 이 바늘 침으로 얼굴에 상처를 내서 제품 흡수를 좋게 하고, 그리고 또 뭐라 그랬죠? 자연 치유 물질이 나오게 그렇게 유도하는 게 엠티에스거든요. 그래서 피부과에서 여드름이 많이 나서 흉이 많이 있는 피부는 반드시 엠티에스 치료를 해요. 왜? 효과가 좋으니까. 재생에 정말 좋아요. 자, 이렇게 마법 앰플이 흡수되게끔, 흡수되게끔. 아프시면 여러분 어쩔 수 없는데 괜찮다 하시는 분은 여기 눈두덩이 있죠. 눈두덩이도 조금 뼈 있는데 고기, 고기까지만 좀 밀어줘봐요. 나는 자꾸 요새 이 눈꺼풀이 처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나이 먹으니까 안 처지는 데가 없네. 아, 슬프네. 그러니까 눈 여기 눈꺼풀도 조금 밀어줘요. 너무 아프지 않으면. 자, 이렇게 꼼꼼하게 몇 분 정도 해요? 그거는 내 컨디션에 따라 하시면 돼요. 어, 나는 참을만해. 괜찮아. 이러시면 뭐 길게 하셔도 되고, 나는 못 참겠어 하시면 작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다 사용하셨으면 제가 이거 엠, 알코올 사왔거든요. 요런 알코올 있죠? 이거를 그 물에, 아, 이렇게 볼 같은 데다가 덜어서 얘를 담가서 막 흔들흔들흔들 해가지고 얘를 좀 소독하고 한 오 분 십 분 담가 놓으세요. 그리고 털고 햇빛에 깨끗이 말리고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다 넣어서 보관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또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일회용으로 버리셔도 되고. 자, 요렇게 하고 나서는 지금 다 뚫어놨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발랐던 제품들은 더 흡수가 좋지만 한 번 더 발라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저는 마법 앰플을 한 번 더 발라요. 어, 그거 너무 많이 드네요 이러시면은 여러분 이 관리를 그냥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이거는 일부러 괜히 아프게 할 필요도 없는데 <laughs> 아프게 하면서 이렇게 할 때에는 효과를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건데, 이게 아까우시면 이, 이렇게 아예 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자, 그래서 막 뚜껑을 떨어뜨리고 <laughs> 난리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컨센트 한 번 더 뿌려주고, 자, 일단 컨센트를 뿌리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확 시원해지면서 따가운 김이 확 죽어요. 정말. 자, 그런 다음에 또 한 가지 해줄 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자극돼서 빨갛고 열나고 하잖아요. 진정시켜줘야 되죠. 진정시켜주는 데에는 마법 세럼. 제가 지금 요거를 요 그 다이소에서 이게 진공 그 케이스더라고요. 여기에다 이렇게 덜어놨거든요. 어, 이거, 음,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이천 원이었어요. 그렇게 사시면 되거든요. 별로 안 비싸죠. 아주 그 뭐라 그러지? 스포이드나 이런 거 계속 뚜껑 열고 이러는 것보다 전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얼굴에다가 좀 듬뿍 발라주세요. 얘도 향이 정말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정말 진정에 제일 좋은 방법 뭐 있어요? 제가 아까 전에 모공 줄여주는 그런 것도 했는데 정말 좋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 쿨러. 하, 쿨러로 진정시켜주는 거예요. 진정 and 모공 축소. 마법 세럼이랑 이 차가운 어떤 관리와는 정말 찰떡궁합이래요. 그래서 모공이 콱 쪼여든, 쪼, 쪼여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샵에서는 뭐 그 뭐 시트에 뭐 차갑게 해서 그걸 올려주고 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에겐 쿨러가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교육 강, 교육 그 이사님한테 이사님 이거 쿨러로 하면 어때요? 그랬더니 헉, 그거 너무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쿨러로 이렇게 진정도 시키고 리프팅도 시키고 턱선도. 여기 두 턱 이렇게 하면 저 진짜 이렇게 생기거든요. 근데 이 두 턱도 되게 가벼워진 느낌? 아, 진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느껴보셔야 돼요. 다음 주에 써보시고 저한테 꼭 느낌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쿨러로 한 오 분, 오 분, 십 분? 여러분 어때요? <laughs> 그렇게 해서 리프팅 시키고 그리고 조여주고 진정시키고. 자, 쿨러는 이렇게 차갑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좋으냐면 이 차가운 기운이 착 내려가고 내 온도가 올라가면서 얼굴에 있는 게 촥 먹죠. 그 느낌 여러분 아시죠? 그럼 얼굴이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지금도 막 그런 느낌이지만 제 모공 어디 갔나요? 제가 진짜 저를 실, 그냥 직접 보시는 분들은 언니 모공 하나 없어요 이러는데 카메라 찍으니까 진짜 지식스가 좋아요. 그냥 뽀셔먹고 아무 이런 거 없이 딱 그냥 생얼로 찍으니까 모공 다 보이더라고요. 동영상 화, 화, 이 여기에는 안 보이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잘 거니까 마무리를 저는 최고급이니까 최고급으로 가자고요. 디엔에이 나이트 발라줄게요. 이마도 발라주고, 자, 다 위로 올려서 발라주고, 목선은 내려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로 뭐? 칸센트로 뿌려주고, 손도 뿌려주고, 발도 뿌려주고. 제가 우리 호빵이한테, 우리 호빵이가 요새 조금 제가 저번에 그 미용을 집에서 해줬더니 미용을 하고 나면 항상 막 긁거든요. 그래서 칸센트를 계속 손에, 손이랑 막 보이는 데마다 막 뿌려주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것만 들면은 저한테 막 화내요. 아 이러면서 <laughs> 무서워 죽겠어. 자, 여러분 이렇게 엠티에스 관리, 최고급 관리. 이, 여러분 이 아로마 테라피는 샵에서도 최고가 라인이에요. 그 그냥 스파에서 카, 캐롤로 아로마 테라피 하시려면 일 회에 십오에서 이십만 원 받거든요. 거기다 엠티에스 관리까지 해보세요. 진짜 여러분들 집에서 이십만 원 이상의 청담동 최고급 샵에 관리를 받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여러분들 집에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어, 다음 주쯤에 제가 요거 마법 샘플 정말 좋은 구성을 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올게요. 요 구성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관리해보세요. 어, 오늘 토요일이에요. 즐겁게 주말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요. 라주리나는 사랑입니다.